해리포터가 드라마로 리부트된다는 소식에 많은 팬들이 열광했습니다. 한 권의 한 시즌, 이번 기회에 제대로 보여주겠다라는 판을 깔았으니까요. 그런데 원작을 충실히 반영하겠다던 드라마의 캐스팅 소식이 속속히 밝혀지면서 의아한 결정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인종을 넘어선 다분히 목적이 보이는 배역들 때문인데요. 그에 따라 조금씩 드라마에 대한 반감이 거세지는 가운데, 그렇다면 반대로 실사영화 시리즈의 배역 캐스팅은 원작을 충실히 반영했을까요? 소설에서 해리포터는 초록색 눈에 덥수룩한 머리, 왜소한 키와 몸매라는 설정으로 등장합니다. 특히나 해리가 릴리의 초록색 눈을 물려받았다는 것은
Except your eye. You have your
My mother's eyes.
후반부에 이르러 시리즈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설정이라
You have your mother's eyes.
결코 바뀌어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제작진은 초록색 눈동자라는 설정에 맞춰 이야기를 준비했고 다니엘에게 초록색 컬러 렌즈를 착용시키면서 완벽한 해리포터를 만들려고 했지만 배우에게 렌즈 알러지, 안경테 알러지가 있었다는 복병이 발생했죠. 결국 배우의 안전과 원활한 촬영 진행을 위해 배우 본연의 눈을 사용하도록 변경되면서 해리는 시리즈 끝까지 파란색 눈으로 등장하게 됐습니다. 헤르미온느 그레인저는 토끼 같은 앞니, 부스스한 갈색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반영해 엠마 왓슨은 똑부러지면서도 당찬 모습을 보여줬고 특징을 강조하기 위해 가짜 치아를 착용했죠.
These are teeth number 3, and I think these are the best.
그러나 그녀 역시도 장치 때문에 발진이 났으며 그것이 연기에 방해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엠마도 장치를 제거하면서 본래의 치아를 가지게 되니 4권에서 비정상적으로 늘어난 앞니를 줄이는 과정에 미모를 얻었다는 소설의 설정과는 어긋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캐스팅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볼드모트는 어떨까요? 볼드모트는 본래 수려한 외모였으나 영혼을 쪼개는 과정에서 인간성을 잃어버리며 얼굴이 뭉개져 마치 뱀처럼 생겼다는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붉은색 눈동자는 해리의 초록색 눈동자와 비교되는 색감으로서 잔인한 면모를 부각시키는 설정이죠. 하지만 볼드모트의 외형을 디자인하면서 연출진은 배우의 깊은 내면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본래의 눈동자를 사용해야 한다고 판단.
If you actually had red eyes, you couldn't read what the eyes were expressing.
볼드모트의 설정 역시도 변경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세베루스 스네이프, 소설에서 그는 기름진 머리에 매부리코, 누르게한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앨런 릭맨은 이 설정에 맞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이 역시도 설정 오류는 존재했습니다. 바로 그의 나이. 설정상 스네이프는 제임스 포터와 릴리 포터의 동급생이기 때문에 21세에 사망했다는 그들의 나이에 더해 해리가 호그와트에 입학한 11세를 감안하면 시리즈가 진행되는 순간 스네이프의 나이는 30대 초중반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21세의 모습으로 나와야 하는 부모님이 너무 젊게 나와 아역과 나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몰입이 어려울 것으로 판단, 캐릭터의 서사를 표현하기 위해 부모 세대의 나이를 모두 높여버리는 선택을 했죠. 앨런 릭맨 또한 그보다 더 나이가 많았던 상황, 30대라고는 전혀 볼 수 없는 모습이었지만 작가 J.K. 롤링이 직접 그의 캐스팅을 지지하면서 그에게만 스네이프의 비밀을 알려줬다는 비화를 통해 시리즈를 관통하는 연기를 보여줬으니 오히려 굉장한 모습을 담을 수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해리포터 실사 영화는 현실적으로 담을 수 없는 부분을 과감히 제외하고 배우의 연기력, 표현력을 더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가져갈 수 있는 것까지 최대한 준비해보고 어렵다면 필요한 수준으로 변경한다는 것. 여기에 더해 10년의 성장 과정을 거치며 소설의 묘사와 맞지 않은 상황이 생겼음에도 오랜 시간 동안 배역을 유지함으로써 쌓인 유대감을 통해 긍정적인 반응을 얻습니다. 더들리 더즐 역의 해리 멜링은 성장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살이 빠지며 죽음의 성물 일부에서 배우 교체에 대한 논의가 오갔으나 분장을 통해 배역을 지켜냈고, 네빌 롱보텀 역의 매튜 루이스 역시 급격하게 성장하며 이미지가 달라지자 치아 보철물과 귀 분장, 뚱뚱한 슈트를 입으며 캐릭터를 유지하려 노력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따라서 글로 존재하는 설정을 현실에 가져와 표현할 때 필수적으로 생기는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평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캐스팅 논란이 계속되고 있지만 드라마는 현재 별다른 코멘트 없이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원작과 다른 캐스팅을 선택했다면 그 이유를 납득할 수 있는 설득력을 보여줘야만 합니다. 암묵적으로 세운 PC, 다양성이라는 명분은 무수한 사례를 통해 관객에게 외면받아왔습니다. 단순히 인종이 달라서가 아닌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을 무시하고 사상을 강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납득이 가능하거나 그럴 수 있는 명분이 확실하다면, 그리고 그를 표현할 배우의 연기력이 뒷받침된다면 오히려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리포터 드라마에서도 캐릭터의 본질을 훼손하지 않으려는 깊이 있는 해석과 압도적인 연기력이 뒷받침되어야만 성난 팬심을 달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와 논란의 핵심은 설정 변경이 아니라 제작진의 태도입니다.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배역과 서사, 설정의 이유를 불가피하게 바꾸는 것이 아닌 특정 가치를 위해서로만 보이는 방식 때문에 그 결정이 조금도 와닿지 않기 때문입니다. 원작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영화에서 다루지 못했던 이야기를 보여준다는 명분으로 새롭게 만드는 드라마라면 그에 상응하는 기대치를 만들 것이라면 원작의 설정을 바꿔야 할 이유가 명확해야 합니다. 팬들이 영화의 각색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이유는 얼마나 원작을 존중하려고 노력했는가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다양성이라는 가치로 설정이 변경돼야 한다면 그것이 정녕 팬을 위한 것인지를, 또 이 시리즈를 새롭게 접하게 될 시청자를 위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다는 이 변방의 목소리가 조금이라도 닿기를 바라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